Dataset을 활용한 AI 에이전트 구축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본 프로젝트는 Ego 포디 벤치마크 성능을 돌파하는 것입니다. 저의 차별점은 Palantir Foundry를 활용해 행동 분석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과 동시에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바로 dataset 확보 문제였었는데요. 이것은 에이더블유에스에스에 호스팅되어 있으며 다운로드를 받기 위해서는 secret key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접근을 시도했을 때 오류가 발생하였고 Ego 포디 공식팀에 여러 차례 이메일을 보냈지만 기술적 문제 해결을 대한 회신이 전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목표를 전환하여 데이터가 확보됐을 때 모델이 가동한 AI 파이프라인 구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수님께 받은 아리아 글라스의 브이알에스 데이터를 임시 데이터로 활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Ego 포디 데이터처럼 취급해 Palantir Foundry에 업로드했고 대용량 데이터 처리 환경을 먼저 구축했습니다. 시연 영상입니다. 먼저 ontology manager를 통해 ontology 매핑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AI 모델이 데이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학습할 수 있는 지식 그래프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Forecasting 모델에 맞게끔 ontology가 알맞게 구축이 되어 있고요. 현재 매핑 그래프가 이렇게 연결 관계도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ontology 객체 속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서는 모델들의 성능 지표인 에프원 스코어, 그리고 바로 이어서 벤치마크 성능으로 뽑은 이 에프에이치오 작업에 특화된 AI 에이전트 스튜디오 확인 환경까지 구축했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연결되어 있는 어, ontology들의 정보를 물어보면 답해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렇듯 핵심 ontology 구조와 이 연결들을 계속해서 저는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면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나갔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시각화 분석인 Quiver 대시보드입니다. 임시 데이터로도 데이터 insight를 확인하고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의 건전성을 미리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품질들을 검증할 수 있고 결과를 모니터링 가능한 도구입니다. 다음은 원하는 모양, ontology 객체의 시각화가 가능한 기능입니다. 팔란티어의 기본 기능인 에이아이피 기능을 활용해서 원하는 차트 모양을 생성해달라고 하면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마지막 기능인 Automate 자동화 기능입니다. 어, 이렇게 dataset이 없지만서도 머신러닝 모델이 평가 가능하도록 핵심 데이터들을 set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 데이터들의 모델을 평가하는 성능 지표로 어, 에프원 스코어나 어, precision 등 다양한 모델들을 성능 평가할 수 있도록 일단은 만들어 놨는데요. 돌아가지만 아직 현재 dataset 부족으로 오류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팔란티어 Foundry end-to-end 파이프라인 구축하였고요. 앞으로 dataset 확보 시 계속 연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